자, 임산부 마사지입니다. 임산부는 3개월 이상이 되면 약간 복부가 나와요. 그 복부 압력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좋지 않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똑바로 누워 있어도 문제가 됩니다. 우선 복압이 높아졌고 내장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맥이 눌린 상태가 돼요. 대동맥이 그러니까 face up 상태로 있게 되면은 대동맥 자체가 눌려서 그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궁도 그 장기들의 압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side lying 자세를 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side lying인데 옆으로 하지 마시고 약간 뒤로 기울인 듯이 해주시면은, 그러면 이제 그 자궁이나 내장기가 우선 일단 대동맥을 눌리지 않는다는 면이 가장 포지션에서 좋고요. 그 다음에 자궁 자체에도 압력이 높지 않아서 좋습니다. 자, 뒤로 side lying 자세인데 약간 뒤로 기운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터치감이 싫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보조물을 끼워서 서로가 이렇게 신체를 이분시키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뭐 복부를 마사지 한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복부를 마사지 합니다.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해야 돼요. 뭐 이런 거는 없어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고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 합니다. 압력은 그저 그냥 손의 압력으로만 하세요. 여기를 누른다 뭐 이건 뭐 상식적으로 얘기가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일링은 좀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터치감이 좋게 하시고 실내 분위기는 약간 어둡고 그리고 굉장히 따뜻해야 돼요. 시술자는 마사지를 하다 보면 약간 땀이 날 수 있는데 피술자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매우 춥습니다. 그래서 피술자의 관점에서 온도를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배를 마사지 하게 되면 배백혈관이 있어요. 복직근에 배백혈관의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내장기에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장의 연동운동도 활성화되고요. 장기의 기능 또 자궁의 기능도 훨씬 좋아지게 돼요. 자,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요. 부드럽게 하시면 됩니다. 자, 배가 나오면 이 배와 다리가 만나는 접합부가 이제 여기가 서혜부인데, 이 서혜부를 통해서 뭐 신경혈관, 림프가 다 이쪽으로 올라오고 내려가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눌리는 게 이제 딜레마죠. 평소에. 관점은 여기 위주로 마사지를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터치감이 약간 불편하다 하더라도 이 피술자 자체가 임산부기 때문에 이런 면은 사전에 양해를 받아서 하셔야 됩니다. 또 일단 복부가 늘어나게 되면 제일 먼저 피하 지방이 이렇게 손상당하는 데가 하복부하고 이 골반하고 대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게 scar tissue가 생기고 나고 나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때 oiling을 마찰을 많이 줘서 림프 순환을 활성화시켜야 그 다음에 단열이 덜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초기서부터 배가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발전해서 나오기 때문에 초기서부터 적극적으로 마사지를 받으시고 일주일에 2, 3회 정도를 갖다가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순환도 잘 되고요. 일단 피부 미용학적 관점에서 봐도 일단 scar tissue가 생기지 않는 것만 해도 굉장히 감사할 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복부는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골반 쪽으로 하게 되는데 포지션은 앞쪽으로 다리를 빼서 하게 되면 뒤를 마사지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예, 위에 다리를 갖다가 뒤로 빼서 하게 되면 앞쪽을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락을 약간 채워주세요. 시술자는 뭐 이쪽으로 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락을 채워진 상태에서 예, 앞쪽, 골반 앞쪽을 마사지 해주시고 뒤를 할 때는 이렇게 자세를 바꿔줘서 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임산부는 모든 것이 다 늘어나 있어요. 여기서 막 강화라도 주고 뭐 나 힘세죠 이런 자랑 안 해도 됩니다. 그저 혈액순환만 잘 되는 것만 해도 충분하게 순환이 이루어지니까 팩트를 잘 이해하시고 잘 지켜주시면 되겠어요.